안녕하세요. 스타텔러입니다. 지금 들어야 할 메시지, 내가 혹시 모르고 있는 건 무언지, 놓치고 있는 게 뭔지 굉장히 짧은 리딩을 한번 해볼게요. 두 파일이 보이면 두 가지 다 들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바로 시간 드리겠습니다. 1번 하얀색 스톤을 골라주신 분들 리딩 한번 해볼게요. 이 카드 뽑으신 분들은 혹시 건강에 소홀한 시기를 보내고 계신 건 아닌지 여쭤보고 싶어요. 일상에서 어떤 바이오 리듬이 깨지려고 할 때 자주 나오는 카드예요. 평소에 여러분이 먹는 어떤 음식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세심하게 점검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카드가 말해주고 있고요. 그게 바로 지금 내가 들어야 할 메시지, 내가 알아야 될 사항이라고 합니다. 패스트푸드나 아니면 주류나 육류, 그게 무엇이든 간에 뭔가 한 가지라든지 골고루 섭취하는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 좀 치중된 식습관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1번 카드는 이제는 재정비할 시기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 워터 카드가 말해주는 것처럼 실제로 물을 자주자주 섭취해야 된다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평소에 돌아다니실 때 물을 항상 들고 다니는 습관을 지니신다면 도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번 카드는 지금 내가 들어야 할 말, 지금 나는 디톡스를 해야 합니다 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1번 카드 지금 들어야 될 메시지 리딩 여기까지 하고요. 짧게 진행하고 바로 다음 넘어갈게요. 소크라테스 석고상 골라주신 분들 리딩 진행할게요. 2번 카드는 혹시 친구나 인간관계에서 마음을 다칠 만한 일이 최근에 있으셨는지 여쭤보고 싶어요. 상처라든지 걱정으로 얼룩질 때 자주 나오는 Never Ending Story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카드는 현재 걱정하시거나 심란해하시는 그 일들은 금방 지나갈 거라는 의미를 또 지니고 있어요. 그리고 또 여기에 베스트 프렌드 카드처럼 진짜 친구들은 무슨 일이 있어도 언제든지 함께 한다라는 그런 의미의 카드입니다. 굉장히 사랑스러운 카드인데요. 여러분과 돈독하신 분과 최근에 어떤 소원한 관계가 있었다면 먼저 손을 내밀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여러분께 먼저 다가와주는 그런 친구가 있다. 친구의 의미를 지닌 사람이 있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으니까요. 만약에 누군가 손을 건넨다면 뿌리치지 말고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2번 카드 지금 내가 들어야 될 메시지, 내가 놓치고 있는 것은 무언지 리딩을 여기서 짧게 마칠게요. 요 스톤을 골라주신 분들 리딩 한번 해볼게요.
3번 카드는 여러분은 지금 어떤 소망이 있으시다고 해요. 그거를 좀 이루려고 조금씩 전진을 하고 계신 상황인데 뭐랄까요. 좀 너무 더디다고 생각을 하고 계시거나 좀 약간은 지쳐있는 그런 모습도 보여요. 갈 길이 너무 먼 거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잠깐 좀 주춤하는 모습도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밟고 있는 그 작은 스텝들이 나중에는 쌓여서 익숙함이 되는 거고, 익숙해지면 결국에는 완성에 가까워질 수 있다고 말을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이 지금 알아야 될 사항은 조금 평화로운 마음가짐을 좀 갖고 반드시 거쳐가야 되는 지금의 어떤 배움이나 경험의 과정들을 좀 차분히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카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매사의 결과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 노력이 쌓여서 결국에는 여러분이 소망하시는 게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들어야 할 메시지는 과정에 더 집중하세요. 평화로운 마음으로 집중하세요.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조급함을 잠시 내려놓고 작은 스텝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지금 스텝 잘 밟으셔서 조금 조금씩 과정을 만들어 나가시는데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지금 들어야 할 메시지 3번 카드 리딩 이렇게 마칠게요. 4번 카드 소라 골라주신 분들 리딩 해볼게요. 4번 카드 선택하신 분께서 지금 들어야 할 메시지 놓치고 있는 게 무언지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남과 나를 혹시 비교하신 적이 최근에 있으셨는지 여쭤보고 싶어요. 어미로 보이는 기린과 아기 기린이 교감을 나누고 있는 카드예요. 유니콘 카드에서는 작은 다람쥐와 유니콘이 서로 굉장히 다른 모습을 하고 있지만 교감을 나누는 모습입니다. 혹시 남들이 가는 길이나 타인이 이룬 어떤 성공적으로 보이는 측면들이나 그 환경들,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 스스로와 비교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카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지금 들으셔야 할 메시지는 그 사람들도 나와 그냥 다를 뿐이고 다 다른 가치를 추구하면서 다른 삶을 사는 것뿐이다라는 거를 알아야 된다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여러분은 여러분만의 어떤 색이라든지 가치를 또 지닌 사람이라는 걸 스스로 잊지 마셔야 될 것 같아요. 나 자신을 그대로 보는 연습을 매일매일 조금씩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의 생각이나 내가 원하는 것에 조금 더 집중을 하면 타인과 나를 비교하는 일에 에너지를 쏟는 일이 좀 줄어들 것 같습니다. 세상에는 정말 같은 사람도 없고 다 다르고 똑같은 인생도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만의 가치와 여러분만의 인생을 조금 사랑하면서 존중해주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라고 합니다. 지금 내가 들어야 할 메시지 이렇게 짧게 리딩을 하고 오늘 리딩 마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